침대 옆에 둬도 이쁘겠다. 이게 밑에가 저렇게 생겨서 더 안으로 넣으면은 쏙 들어가요.
쏙 뜯.
응. 응.
이거 귀여워. 이것 봐.
뭐야? 우유깍이래.
응. 근데 이거랑 다른 색인데? 집에 있는 거랑 흡사해.
생강이는 안 먹어요.
내 거 한 입 먹을래? 나눠 먹자.
예, 네.
아이스크림 케이크. Cookies and cream. Can I get a small cup with a vanilla bean and cookies and cream?
Totally. Anything else?
That's all.
It's gonna be 6.36.
너무 이뻐.
잘 잤어? 아기? 아이고. 아이고, 잘 잤다. 음.
저는 당근이 얇게 들어가는 게 좋아가지고 필러를 사용해서 이렇게 얇게 썰어줬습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용억냐가 좋아하는 김밥을 만들 건데 우선 김밥햄을 못 찾아가지고 이거 홀푸즈에서 산 소세지인데 이거를 좀 가늘게 썰어서 그 김밥햄 대신 이거를 넣을 거고, 저는 모든 재료가 좀 얇게 많이 들어가는 걸 좋아해서 계란도 그렇고 당근이랑 맛살 다 좀 조각조각 가늘게 조각을 낸 편이고요. 김밥살 준비는 다 됐고 김밥을 이제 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들은 많이 남았는데 김이 모자라가지고 오늘 김밥 공장은 여기까지 해야겠습니다. 용억냐 김밥에는 맛살 많이, 햄 많이, 그 다음에 야채 조금.
아, 여기 어디였는데? 예, 맞아요, 여기.
저 게임기도 꽤 비싼. 그렇습니다. 실제로 바꾼 거는 빵 두 조각 그리고 라면 한 봉지하고 바꿨고요.
오랜만에 아이스크림 먹으러. 룰루.
다음에 왔을 땐 버터크런치 먹어야지. 이렇게도 파네. 조그만한 거.
추운 날인데.
추운 날 아이스크림. 인행 친행. <laughs>
안 녹는다.
안 녹으면 좋지.
할로.
할로. 아, 하지마. 그만 놀아. 많이 놀았잖아. 하지마! 내 발이야. 야, 그만 놀아. 아유, 무서워. 귀여워.
귀여워라. 아, 이거. 아. 어, 야! 어, 야! 에이!
색깔 이쁘다.
예쁘네. 색깔이?
이게 small이다.
그게 small이네.
<laughs> Small로?
볼게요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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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요?
응.
아, 어떡해. 제대로 골랐나 봐.
Thank you.
이 사고로 길을 지나던 시민 한 명이 시멘트에 맞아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.
오.
아기? 돼지예요?
아기기.
돼지예요?
아기기.